안녕하세요. 정보올림피아드 이천십오 초등예선 삼십이 번 문제에 대한 해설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프로그램의 출력 결과는 무엇인가에 대한 문제인데요. 자, 한번 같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int형 배열 A는 일, 마이너스 이, 영, 삼, 오로 되어 있고요. 인덱스 번호는 영, 일, 이, 삼, 사겠죠. 그 다음에 자, i가 있고요. i가 일부터 사보다 작을 때까지 자, 이거를 출력을 합니다. 그래서 일, 이, 삼 되니까 i가 일일 때 출력값, 이일 때 출력값, 삼일 때 출력값에서 이렇게 세 개가, 세 개의 숫자가 출력이 되겠죠. 그리고 여기 보면 퍼센트 D 하고 여기 살짝 띄었죠. 그러면 어떤 숫자가 나오고 한 칸 띄고 일 하고 한 칸 띄고 이, 이런 식으로 출력이 되겠죠. 그래서 붙어있지 않고 이렇게 살짝씩 띄어서 나오는 겁니다. 자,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자, 우선 i라는 변수, 그 다음에 에이아이의 값. 이게 복잡하니까 하나씩 쪼개서 생각하죠. 에이아이 마이너스 일의 값, 그 다음에 에이아이 플러스 일의 값. 즉 i를 기준으로 앞과 뒤에 있는 거를 말하네요. 에이아이 마이너스 일은 에이아이 앞에 있는 숫자, 에이아이 플러스 일은 에이아이 뒤에 있는 숫자네요. 그 다음에 자, 이렇게 쓰고 한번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i가 일일 때 에이아이, 에이일은 마이너스 이가 되고요. 이건 앞에 있는 거죠. 마이너스 이 앞에 있는 거는 일, 마이너스 이 뒤에 있는 거죠. 영. 그 다음에 어떻게 하면 되나요? 이거를 A, 에이아이 마이너스 B를 B, 에이아이 플러스 일을 C라고 하면은 어떻게 하면 되죠? A 곱하기 이 더하기 이거죠. B 더하기 이거는 C죠. C 이걸 한 다음에 어떻게 하면 되나요?
여기서 c 마이너스 사를 해줘야 되죠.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 첫 번째 i가 일일 때 a 곱하기 이니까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이니까 마이너스 사가 되죠. 그 다음에 b는 일이 되고요. 그 다음에 아, 죄송합니다. 자, 먼저 c하고 괄호가 여기 있고 여기 있죠. 그러니까 괄호를 이렇게 해주고 다 더한 값에서 사를 나눠주는 거죠. 제가 괄호를 못 봐서 실수를 했습니다. 자, 자, 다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니까 a 곱하기 이, 자, 괄호하고 마이너스 사 더하기 b 일 나누기 사죠. 이거는 마이너스 삼 나누기 사죠. 여기서는 몫을 구하면 됩니다. 삼 나누기 사의 몫이니까, 자, 그렇죠. 사, 영은 영, 나머지 삼. 몫을 구하는 거죠. 마이너스 영이라는 게 있나요? 없죠. 그냥 이 값은 영이 되겠죠. 자, i가 이일 때 a는 영이죠. 앞에 있는 건 마이너스 이, 뒤에 있는 건 삼. 그리고 a 곱하기 이인데 영 곱하기 이는 영이죠. 영 더하기 마이너스 이 더하기 삼 나누기 사래요. 마이너스 이 더하기 삼은 뭐랑 같나요? 일이죠. 일 마이너스 사입니다. 일 마이너스 사도 마찬가지로 사, 영은 영, 나머지는 일. 몫을 구하는 거이기 때문에 영이 나옵니다. 삼일 때, 자, 에이삼은 이거죠. 삼, 앞에 있는 거 이, 뒤에 있는 거, 뒤에 있는 거 오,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 a 곱하기 이, 육 더하기 이 더하기 오 나누기 사는 어떻게 되나요? 십삼 나누기 사죠. 십삼 나누기 사는 사, 이, 사, 삼, 십이, 나머지 일이죠. 몫은 삼이죠. 그래서 삼이 됩니다. 아, 죄송합니다. 잘못 봤네요. 자, 이게 삼이면 앞에 있는 거는 영이죠. 이로 했네요. 자, 뒤에 있는 건 오. 그래서 영을 더하고 영 더하기 오니까, 자, 육 더하기 오는 십일이죠. 십일 마이너스 사죠. 자, 십일 마이너스 사는 사, 이, 팔, 삼. 몫은 이죠. 그래서 정답은 영, 영, 이, 즉 일 번이 나오게 됩니다. 감사합니다.